Nope. Nope.
나이스. 아유.
상업차에 빈민이 죽었네 저기.
야미. 나이스. 아, 근데 요네 스킨 없으니까 할 맛 안 난다. 내 생각에 이건 라이엇은 반성해야 돼. 그러니까 라이엇들은 이제 스킨 나오기 전에 보여주면 안 돼, 일단. <laughs> 그 나오기 전 한 3시간 전에 보여줘야 돼, 진짜.
개억지 개억지.
어?
개억지 개억지.
아, 억지가 아니라 이거 그 스킨이 없으니까 하기가 싫잖아. 그리고 맨날 롤도 우리 억까하는데 나도 억까하면 안 돼?
메롱 메롱.
아.
못 맞췄지로.
오, 도망가야지.
못 맞췄지로.
그렇지. 노플, 얘 노플.
달로.
아, 실프. 야, 나 맞아줄게, 나 맞아줄게. 일로와, 일로와. 그렇지. 아유, 똥챔 두 마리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눌러주세요.
배달? 아, 까비.
못 맞췄지로. 못 맞췄지로.
아, 원딜니 이거 먹어.
지기.
아이고, 씨발, 새끼 다 먹어버렸다. <laughs>
리신 잘해.
야, 리신이 잘해.
어, 제이스.
와, 나 봤다. 야, 루시안 없어?
어, 제이스.
여기? 갔네?
제이스 이 새끼 얼타는 거 봐라. <laughs>
친구들, 내가 2대1 못할 것 같아? 어, 넌 뒤졌어. 미안해. 넌 새끼야, 어? 어, 미안. 아, <laughs> 속바. 아, 캐리.
예. 아이.
정글 차이다, 이거는. 정글이 잘해줬다.